거시기 합니다. 이렇게 삐져 썰기 해주세요.
숙주는 삶아서 찬물에 헹구고 소고기는 5분 정도 핏기를 빼줍니다. 썰은 무와 이렇게 세 가지를 넣고 밑간을 해주는데요. 고춧가루 3스푼, 국간장 한 국자, 그 다음에 참기름 3스푼, 그다음 미원 요플레 스푼으로 한 반 정도 넣었습니다. 불을 켜지 않고 양념이 고루 배이도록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불을 켜시고 다글다글다글 볶아줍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까지 볶아주시고요. 물을 두 번에 나누어 부어줄 건데요. 첫 번째는 재료가 잠길 정도로만 붓고 그 다음에 보글보글 한 5분 정도 끓여줍니다. 5분 정도 끓인 다음에 두 번째 물을 부어줄 건데요. 이제 한 가득 이렇게 끓이고 그 다음에 소고기국은 오래 끓이고 그 다음에 국을 또 많이 끓여야 맛있는 국 중에 하나입니다. 마늘과 대파를 가득가득 넣고 불순물은 걷어주시고 그 다음에 30분 이상 이렇게 끓여주세요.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가 마지막 간은 소금입니다.